최근 오 개년 기출 경향을 같이 살펴보면, 그죠? 두 문제 출제되다가 최근에는 세 문제씩 꾸준하게 출제되어지고 있고 오 개년 평균 이 점 육 문항이 출제되어지고 있습니다. 질적 연구의 특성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될 것 같고 연구의 유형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질적 연구의 방법까지도 시험에 나오고 있다는 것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구 회 봤더니요. 한 문제를 제외한 두 문제가 상당히 어렵게 출제되어진 것 같고요. 십팔 회도 봤더니 한 문제를 제외한 두 문제가 상당히 어렵게 출제되어졌습니다. 십칠 회에서는 그나마 어, 절반 이상의 정답률은 나왔던 것으로 보이고요. 십육 회도 봤더니 한 문제는 좀 쉬웠으나 한 문제는 아주 어려웠었고 십오 회에서도 보통 수준의 문항이 출제되어졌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질적 연구의 특성에 관한 기출문제는 어떠한 형태로 출제되어졌는지 한번 문제를 같이 볼까요? 양적 연구와 질적 조사를 비교하여 옳지 않은 것은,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양적 조사의 문제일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질적 조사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 같이 살펴보죠. 질적 조사에 비해 양적 조사의 표본의 크기가 상대적으로 크다. 양적 조사는 당연히 표본의 크기가 크죠. 질적 조사는 관찰을 해야 되기 때문에 표본의 크기가 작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케이. 질적 조사에 비하여 양적 조사에서는 귀납법을 주로 쓴다. 양적 조사가 귀납법은 아니죠. 양적. 양적은 객관성, 객관성, 그 다음에 양적이기 때문에, 아이고, 연역적, 그죠? 연역적 방법을 많이 씁니다. 연역적. 반면에 질적 조사는 주관성이 많죠. 주관성. 그래서 맥락이라는 단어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귀납적 방법을 많이 쓴다라는 거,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질적 조사, 양적 조사에서 귀납법을 쓰는 것이 아니라 질적 조사에서 귀납법을 쓰기 때문에 얘는 옳지 않은 것, 잘못된 이 번이 정답입니다. 삼 번, 양적 조사에 비해 질적 조사는 사회 현상의 주관적 의미, 질적 조사는 주관적 의미 맞죠? 양적 조사는 가설 검증을 지향하고, 가설 검증을 지향하고, 질적 조사는 탐색 발견을 지향한다. 그래서 맞습니다. 질적 조사는 탐색이나 발견을 지향한다 라는 것. 여기에서 지향과 가끔 학생들이 혼돈하는 사람이 있어요. 지향과 지향이 있습니다. 지향은 그것을 추구한다라는 것이고, 그 지향은 그것을 어떻게 한다라는 거예요? 자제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양적 조사는 가설 검증을 지향한다라는 것은 그것을 추구한다라는 것, 가설 검증을 추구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질적 조사는 탐색과 발견을 추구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양적 조사에 비해서 질적 조사는 조사 결과의 일반화가 어렵다. 질적 조사는 일반화가 어렵다. 왜? 주관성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문제들이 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질적 연구 방법, 질적 조사, 혼합 연구 방법. 혼합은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를 같이 하는 거예요. 요즘 혼합 연구를 많이 해요. 대부분의 연구에서는요, 설문지를 하고 더불어서 에프지아이라든지 이러한 심층 면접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하고요. 관찰법도 많이 쓰고요. 이렇게 다양하게 어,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합 연구 방법도 많이 사용하고 있다. 그리고 양적 연구와 비교한 질적 연구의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 이러한 패턴의 어, 시험이 출제되어지고 있다.